와, 음. 한국 전쟁에 참전하셔서 이 훈장 받으신 건데요. 이분 여기 사시면서 한국 사람 만나는 게 제일 반가우신 일이라고 해서 저희가 오늘 점심 식사하는 도중에 연락을 받고 이렇게 급하게 오셨는데 굉장히 연락하셨어요. 이곳에 살고 계신 한국 전쟁 참전 용사 카짐 할아버지와 우연히 연락이 닿아 만나게 된두 사람. 50년 전 한국과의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시는 카짐 할아버지. 무궁화, made in Korea. 아, 이 무궁화를. Now he's 77 years old. 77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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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 나이로는 79세. 네, 그쵸. 그렇죠. 근데 이분의 눈빛에서 진짜 너무 한국 사람을 만나도 그리워하는 걸 음. 느낄 수가 있어요. 음. 반가우셔가지고. 정말 반가워하세요. 네.

현영과 다영 두 사람이 급하게 차로 가서 맞다니, 맞다니 뭔가를 가지고 온다. 모르고 좋은 선물을 준비했어야 했는데 그 저희가 이거 그 한국에서 김이거든요. 김 올리브 라이스에다 이렇게 싸서 먹는 김 요거 식사 때 드시고 그냥 나는 저희가 좋아하는 라면. 라면. 오, 죄송해요. 만나실 줄 모르고 선물을 준비 못했어요. 이거 맛있게 드시고 한국 생각 많이 해주세요. 건강하시고 <목소리도> 한국 전쟁 중에 약 1만 6천 명의 터 한국 인이 참전했고 이중 4천여 명의 사상자를 냈다. 두 사람이 반가워 좀처럼 손을 놓지 못하는 할아버지의 모습이 가슴 한구석을 아프게 한다 <목소리도> 또 따뜻하고 온화한 날씨를 즐길 수 있는 해변 휴양지다. 여기는 보드룸입니다. 이름처럼 굉장히 낭만적이고 에로틱한 분위기가 날것 같고요. 이 보드룸에서는 굉장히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일단 저 바다를 보세요. 바다도 너무 이쁘고요. 지중해식 양식이라서 이 집들이 거의 다 그림이고 사람들은 어때? 사람들은 되게 편안하고 음. 다 반팔 입고 되게 여름 같아요 되게. 그새 말이에요. 조금 네. 아까. 아 여기가 이 보들미의 연예인들의 유명한 별장이 많기 때문에 그 파파라치들이 군데군데 숨어있대요. 네. 오늘 저도 조심해야 되겠어요. 어머 씨. 어뭐 <laughs> <오>, 하는데 바로? <laughs> 물론 뭐 저를 연예인으로 보는 사람 없겠지만. 유명 연예인들이 많아서 파파라치들이 사진 촬영 같은 걸 많이 하는 곳이래요. 네. 내가 먹는 거는 깔라마리라고 그릭 스타일의 그 오징어를 이용한 그지중해식요리고요이 친구가 먹는 것은 해물 스파게티인데 우리나라랑 차이가 많이 나요. 양이. 양이 일단 한 2인분 정도고. 그 다음에 해물을 안 낀다는 거. 여기가 바닷가기 때문에 우리는 해물을 찾기가 어려워요. 스파게티를 먹을 때. 근데 해물이 그냥. 이런 거는 진짜 오징어의 내장 같은데요. 굉장히 고소하고 쫄깃쫄깃해갖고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어요. 애기해와 나란히 있는 식당에서 즐기는 해산물 요리. 지금 이 나무가요. 여기에 있는 나무가 단풍나무인데 원래 캐나다에 가면 메이플 시럽해갖고 이 단풍이 굉장히 유명한데 알고봤더니 원조는 이 터키의 이 단풍나무가 원조라고 하는데 단지 지 발전을 좀덜 해갖고 거기에 음. 대한 제품은 캐나다에서 발견을 했지만 음. 이 나무는 터키가 원조다 하고 지금 강조하고 계시네. 건강에 굉장히 좋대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오면은 이 담배 많이 피는 사람 그, 목이 깨끗해지고 음. 여드름 나는 사람 스킨이 맑아지면서 음. 머리에 흰머리 나는 사람 까만머리를 이렇게 바뀌면서 <laughs> 하루에 한 번씩 살림욕을 해주면 굉장히 좋대요. 음. 저기 많은 사람들이 놀고 있네. 아기들 놀고. 음. 공해가 심한 곳에서는 잘 자라지 못한다는 탄풍나무. 그만큼 이곳 마르마리스가 깨끗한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가 된다. 두 사람이 무척이나 즐거워 보이는 한 무리의 사람들에게 다가가는데. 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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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메라바! <목소리> 메라바. 메라바. <목소리> <목소리> 메라바. 메라바. 아니, I took Yogi, Kim Hongyo, Kim Hongyo, Kim h o n g y i m Hongyo, Kim h o n g i m h Kim o n g y Kim Hongyo, o n g y o Kim h o n g y i m Hongyo, Kim h o n g i m k o r e a n u n i v e r s i t y s t u d e n t y o Kim h o n g k i o n g a o Kim h o n g m Hongyo, Kim h o n i m y o Kim h n g i m h Kim h o n g y i m h o n g k o n g y o Kim Hongyo, Kim Hongyo, Kim h n g y o Kim Hongyo, Kim h o n g y 굉장히 와일드하고 뭐 굉장히 친절한 Otherwise, we can't do a little bit English. Yeah, you're interested. You're interested. Ah, yeah, you're yeah, you're interested. Ah, yeah, 보니까, 보니까 오늘 그냥 소풍이에요 그 <laughs> <놀람> 원래 한국에도 여자들이 많이 모이면 시끄럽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제가 외국 yeah. 사람이다 보니까 yeah. 아, 굉장히 시끄럽고 이 분이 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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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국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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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 e 한 e 에서 i 국에서 한국에서 한국 e 서한국에에서한국에 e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 o o l 국에서

나도 뭐어차 이거 핸드메이드한 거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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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 마르마리스의 요리학교 야! 수강생인 야! 주부들이 자신들이 만든 음식을 가지고 공원으로 야유회를 나온 모양인데 무척이나 유쾌한 성격의 사람들이다. 자 아, 어머, 실수 미미씨, 잘못 나 걸렸어요. 나 아니 기능이 저보다 기능이 더 수다스럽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 <laughs> 빨리 <웃음> 가자, 말잘 <잘못> 못했다. <laughs> 궁금해진 현영과 다영 일단 차에서 내려 가까이 다가가 본다. 오늘은 일요일이자. 아 특히 공화국이 수립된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이 날을 어린이날이랑 같이 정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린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갖가지 복장을 하고 나왔는데 오늘 굉장히 큰 행사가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여행 도중에 잠깐 들렸어요 희말근 아이들을 보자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두 사람. 서울 왔는데 예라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메라바, 안녕하세요 메라바 씨 안녕 하세요 안녕 하세요 맞아맞아 안녕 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